이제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울리니까 그때 정신이 드는 거예요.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하, 제가 그때 마음 좆됐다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최태건입니다. 제가 엊그저께 뉴스를 봤는데 보복운전 폭행으로 해가지고 좀 형량이 무겁게 나온 그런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앞전에 분노와 원망에 대한 고찰이라는 영상에서 잠깐 말씀을 드렸었던 적이 있는데, 제가 좀 성격이 많이 변했어요. 되게 부드럽고 유하게 많이 변했는데 화를 좀 안 내요. 제가 의미 없는데 에너지를 쓰고 싶지 않은 그런 생각도 있고, 또 모르겠어요. 나이 먹으니까 좀 유해졌나? 제가 운전하면서 사실 화내거나 싸우지 않거든요. 욕하거나. 그리고 제가 지금도 운전하면서도 무리하게 제가 그렇게 차선 변경을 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것조차도 끼워주기 싫어가지고 밀어붙이다가 제가 끼게 되면 뭐 클락션을 울린다던가 아니면 저 옆으로 칼치기를 해서 앞으로 와서 브레이크를 밟는다던가 이런 경우가 그래도 뭐 일평균 한 번 정도는 늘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뭐 코로나 때문에 다들 분노가 쌓여서 그런가 운전을 좀 미친놈들처럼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때 제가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법적 절차를 밟아서 그 사람한테 어떻게 처리를 했던 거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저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 블랙박스가 작동을 안 했어요. 제 차가 아니었고 회사 차였는데 그 회사 차가 블랙박스 작동을 안 해서 정확한 증거 수집이 사실은 안 됐어요. 증거 수집이 안 되면 처벌을 하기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리고 또 만약에 이렇게 측면에서 폭력을 당했다 그러면 특히나 사각지대이기 때문에 보통 우리 그 블랙박스가 전면 후면만 있잖아요. 측면이 없기 때문에 증거에서 조금 영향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욕만한 거는 모욕죄밖에 안 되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절차가 이루어지죠. 교통민원실에 먼저 접수를 하게 되고, 그쪽에 형사과라든지 아니면 교통 관련 그런 과에다가 넘기면 거기서 부처리를 하고 또 한 번 출석을 해서 조사를 받아야 되는 그런 약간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사람을 좀 더 무겁게 처벌을 하고 싶다 그러면 보통 피해자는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지만 돈을 조금 들이면 더 중한 처벌을 줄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그때 블랙박스도 작동을 안 했고 녹음한 것도 없었는데, 그때 경찰분들이 씨씨티비를, 어, 씨씨티비를 다 확인을 해 보셔가지고 그 차가 제 앞에 서고 그 사람이 제 창 옆에 서가지고 이런 몸동작 액션만을 보고 그 사람이 또 욕했던 건 인정하고, 그래서 그 사람이 그냥 모욕죄로만 욕설했던 모욕죄로만 처벌을 받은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대인 피해가 있었나 대물 피해가 있었나 이거에 따라서 또 경찰분들이 적극적으로 조사에 임하는 부분이 사실은 조금 정도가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거를 내 세금으로 월급 받고 일하는 놈들 이렇게 생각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분들도 한 명 한 명한테 받는 건들이 많으니까 중한 거부터 하지 않겠냐, 입장 차이기 때문에 그분들 입장에서도 좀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냥 무조건 왜 내 사건은 아무 일도 아니냐 이렇게 좀 생각 안 하셨으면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와 연결을 해서 제가 예전에, 너무 부끄러운 얘기지만 예전에 제가 어떤 식으로 보복운전에 대응을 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 이 얘기는 저는 사실 안 하고 싶거든요. 저는 제가 예전에 후졌던 모습을 여러분한테 숨기고 싶은데 요가도사가 이거는 꼭 말씀을 드려주라. 자기는 이 상황에서 카타르시스를 느꼈다. 아 진짜 이거 쪽팔리고 부끄러운데, 일단 밑밥을 잠깐 깔자면 제 예전의 성격은 이렇게 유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막둥이 수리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아마 백 일도 안 됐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천구 년쯤, 그때는 블랙박스도 없었고 스마트폰도 대중화되지 않았을 때였으니까 위치도 기억나고 상황도 머릿속에 정확하게 또렷하게 기억이 나는데, 저기 잠실 롯데 사거리였어요. 제가 신천 쪽에서 올림픽 공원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상황이었고, 제가 롯데캐슬 쪽으로 유턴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 차선으로 옮기려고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좌측 깜빡이를 켜니까 뒤에 없었거든요, 차가. 근데 이제 좌측 깜빡이를 켜니까 그때 이제 막 급가속을 하고 달려온 거죠. 이제 또 그 급가속을 하는 속도감이 제 백미러로 보였어요. 그렇지만 저는 낄 수밖에 없었고, 그때 안 끼면 유턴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무리는 하진 않았지만 그대로 꼈어요. 꼈더니 아니나 다를까 그 상향 라이트를 막 하고 클락션을 울리고 막 하더라고요. 그럼 뭐 어떡해, 나는 유턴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가는데 이 차가 이 차선으로 와서 칼치기를 해서 제 앞으로 가로막은 거죠. 보복운전인 거죠. 그러더니 이제 내려서 제 운전석 쪽 창문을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치더라고요. 그땐 저도 철이 없어서 반말했어요. 제가 어떻게 했냐면, 왜? 그냥 가라. 어? 가라고. 나 내리면 너 뒤져. 그냥 가. 이만큼 했으면 됐잖아, 가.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저보다 한 열 살 정도 많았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나중에 경찰 조사를 받으면서 이제 주민등록번호를 서로 써야 되는 상황이었어서 좀 상황이 심각했습니다. 가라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 사람이 그래도 분이 안 풀렸겠죠. 막 욕을 계속 했던 거죠. 조수석에는 저희 집사람하고 그때 막 태어난 수리가 안겨 있었고요. 욕을 하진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 저도 아이도 있고 막 이렇게 있으니까 심한 욕을 제가 하진 않았는데 그냥 반말을 했어요. 화가 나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욕을 한참 자기가 분이 풀릴 때까지 하더니 저희 아이가 보이니까 너, 너 애새끼 태우고 있네? 운전하고 가다가 야 애새끼랑 다 뒤져버려라 이 말을 딱 하는데, 제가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희 막둥이가 태어날 때 많이 아팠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이슈가 있었던 상황이, 그리고 트라우마가 갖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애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 트라우마가 있었겠죠. 그 상황에서 애 데리고 뒤져버리라는데 저보고 뒤져버리라는 거는 웃지도 않죠, 그런 거는. 근데 죽을 뻔했던 애를 살려놨는데 뒤져버리라는 말을 하니까 거기서 팍 꽂혀가지고 저도 그때부터 뛰어내려서 그 택시기사를 패기 시작했습니다. 죽으라고 팼어요. 진짜 지근지근 밟았거든요. 아마 그때가 또 점심시간대쯤 때라서 그쪽에 회사들이 많잖아요. 롯데캐슬 빌딩도 있고 그쪽에 사무실도 많고 사람들이 인도에서 전부 구경을 할 만큼 제가 밟았어요, 그 사람을. 죽으라고. 경찰차가 올 때까지. 그 마음은 널 죽여야겠다 였거든요. 감옥을 가고 안 가고 이 뒤를 아예 생각을 못하고 그랬는데 이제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울리니까 그때 정신이 드는 거예요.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하, 제가 그때 마음 좆됐다 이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 그 중앙분리대 쪽에 돌멩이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 돌멩이로 제 이 앞니가, 이 제 오른쪽 앞니가 이게 크라운이거든요. 그러니까 사기예요. 그러니까 실제 이빨보다는 또 좀 더 잘 깨지죠. 그래서 이거를 경찰차가 도착하고 경찰이 내리기 딱 직전에 돌로 이거를 이렇게 다 깼어요. 깨지니까 이빨이 이렇게 나갔겠죠. 나간 상태에서 경찰서를 갔습니다. 경찰서를 가서 서로 진술조사 같은 거를 받는데, 일단은 일방 폭행으로 접수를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말을 했죠. 나도 이가 깨졌다. 이건 쌍방폭행이다. 그럼 당신이 지금 맞은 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뼈가 부러진 데도 없고 피가 나는 데도 없고, 그때 이성을 좀 찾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신도 진단서를 끊어라. 어, 쌍방이니까 나도 이 치아에 관련된 진단서를 끊겠다. 그렇게 했더니 이제 경찰분이 저한테 보복운전했던 분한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이빨이 돈이 많이 나오니까 쌍방으로 하고 그냥 조용히 하고 정리하고 가시라. 그렇게 했겠죠. 그냥 제가 유추해본 바로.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고 넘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조사만 잠깐 받고 그분하고 악수하고 그러고 갔는데, 지금 같으면 지금 같아도 애한테 욕을 하고 이러면 좀 발끈하겠죠. 아무래도 그거는 우리가 또 예민한 문제니까, 자식 가진 부모로서. 그 외에도 저희 와이프한테 좀 도발하거나 뭐 욕을 하거나 이래가지고 눈이 뒤집어진 적이 한 두 번 정도 더 있는데, 네, 뭐 그것까지 말씀드리면은 영상이 한 삼십 분 될래나. 그리고 부끄럽습니다 사실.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방금 아까 영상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사각지대가 있다. 그리고 욕하고 어떤 행동 이런 것 때문에 예를 들어서 조수석에서 같이 앉아있던 분이 핸드폰으로 찍는다든지 음성을 녹취를 한다든지 그 사각지대에 대한 증거를 수집하는 방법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웬만하면 그냥 창문 열지 마시고 대응하지 마시고 일일이에 부르시기를 저는 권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미친놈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사이에 어느 놈이 정말 미친놈인지 모르기 때문에 사이코패스 말씀드린 거예요. 내가 아무리 보상을 받거나 그 사람을 처벌을 시킬 수 있을지언정 내가 일단 물리적으로 피해를 입는다거나 아니면 다친다거나 맞는다거나 그랬는데 그 사람이 사실 뭐 땡준 한 푼 없는 새끼거나 아니면 칼을 들고 있었다거나 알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몸을 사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창문 닫고 가슴은 두근두근 하겠죠. 막 이상한 험악한 애가 막 갑자기 기어 나와가지고 창문을 막 깨질 듯이 치는데, 특히 여성분들은 더 가슴이 떨리고 막 어, 숨이 막 헐떡헐떡 할 것 같거든요. 그래도 대응하지 마시고, 창문을 깨겠어요? 설마? 안 깰 것 같거든요. 깨질 듯이 치겠지? 그리고 일일이 전화하면 생각보다 빨리 올 경우도 있으니까, 물론 뭐 그때그때 좀 다르겠지만요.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뭐 엠엠에이 선수건 조폭이건 뭐 그 누구도 사실 저는 안 무섭거든요. 제가 특수부대 나와서 그런 것도 있지만 저는 원래 겁이 좀 없어요. 그렇지만 저도 미친놈은 무섭거든요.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아니 이렇게 막 야, 씨, 저, 너 하다가 그냥 갑자기 칼 꺼내서 찌르면 어떡해. 찔리면 죽는 건데. 이런 싸워볼 수도 없는 얘기잖아요. 뭐 애들 표현으로 맞짱 같은 개념이 아닌 게 돼버리니까 저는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대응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에서 이 영상 찍어봤습니다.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